안녕하세요. 이지케어입니다. 이번에는 평가 중요 항목 중 하나인 사례관리 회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사례관리 회의는 배점이 3점으로 낮지 않은 점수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사례관리 회의는 3점을 모두 받는데 어렵지 않기 때문에 만약 사례관리 회의에서 감점을 당하거나 점수를 못 받게 된다면 평가에서 높은 등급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사례관리 회의는 반드시 상하반기에 한 번씩, 즉 반기별 1회 이상 실시해야 합니다. 1년에 2회가 아닌 꼭 상하반기 반기별로 실시해야 한다는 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회의 진행 시 직종과 상관없이 방문요양 직원 2인 이상이 참여해야 합니다. 회의 진행 후 회의 결과는 30일 이내 급여 등에 반영되어야 되는데요. 급여에 반영하는 방법으로는 급여 제공 계획서 재작성, 급여 제공 내용 변경이 대표적인데요. 아무래도 회의 결과를 반영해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아예 재작성하는 것이 평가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공단에서 발표한 평가 매뉴얼 다빈도 Q&A 사례집을 보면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하는 것도 인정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역사회 자원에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특별히 무엇이다가 아닌 수급자 문제 또는 욕구를 해결하고자 하는 지자체, 의료기관, 복지자원 등을 활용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단 서비스가 지속되기 어려운 단순 병원 입원이나 요양시설, 타 장기요양기관 전원 등은 반영이 안 된다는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례관리회의에 대한 평가 방법은 기록입니다. 즉, 관련한 서류 등의 증빙자료를 잘 구비해야 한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진행한 사례관리 회의에 대해 회의록을 잘 작성하셔야 합니다. 회의록 작성 시 아래 항목은 반드시 기재되어야 합니다. 회의 일자, 사례관리를 실시한 수급자명, 해당 수급자를 선정한 사유, 회의 내용, 회의 결과, 참석자명. 특히 회의 내용은 회의 참석자들의 의견이 구체적으로 잘 기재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잘 표현하기 위해 대화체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례관리 회의의 과정을 핵심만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반기에 한 번씩 사례관리 회의 실시, 회의 진행 후 대화체로 회의록 작성, 회의 결과를 반영하여 급여 제공 계획서 재작성. 이렇게 세 가지 핵심적인 내용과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 잘 숙지하셔서 사례관리 항목의 3점 만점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